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안 역세권 개발에 이어서 아산 탕정지구 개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주택가격이 청약 과열과 더불어 지속적인 상승을 하면서 부동산 투자자들이 서서히 각자 제갈 길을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청약 가점이 높은 일 순위 청약자들은 계속해서 로또를 향해 분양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지만 청약 가점이 낮은 삼십, 사십 대 젊은 층들은 헛고생만 하는 로또를 포기하고 분양시장을 떠나 기존의 아파트라도 더 오르기 전에 장만해야겠다는 마음으로 기존 아파트 시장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서울의 분양시장을 살펴보면 강남구에서 구월에 분양한 래미안 라클래시는 평균 경쟁률이 백십오 점 공구 대 일을 기록했고 시월에 분양한 역삼 센트럴 아이파크는 평균 경쟁률 육십오 점 공사 대 일을 기록하면서 인기 평형인 삼십사 평형은 무려 사백오십이 점 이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용산구에서 십일월에 분양한 효창 파크뷰 데시앙은 평균 경쟁률 백팔십육 점 팔일 대 일을 기록했고 송파구에서 구월에 분양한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은 평균 경쟁률이 오십사 점 구삼 대 일을 기록했으며 인기 평형은 사백이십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평균 가점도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정부에서 계획하고 있는 신도시의 꿈과 집값 안정에 대한 기대는 이젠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약속으로 치부되고 있고 지금이라도 제살 길을 찾아서 추격 매수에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 아파트 가격도 상승하면서 서울의 최근 일 년간 아파트 가격의 상승률은 무려 오 퍼센트 가까이 치솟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불안정한 금융시장과 국내 경제사정으로 인해 초저금리 상태인 지금 풍부한 유동성 자금이 서울에서 갈 곳을 찾지 못하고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다주택 투자자들은 지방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어 천대를 받던 지방의 부동산 시장이 요즘 관심의 대상이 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방에서는 비교적 서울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천안 지역의 서북구, 동남구를 비롯해서 아산에 이르기까지 부동산 시장이 조금씩 활기를 찾으면서 집값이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 천안시의 아파트 가격 변동률을 보면 서북구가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 동남구가 일 점 칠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아직은 상승세를 나타내지 못하고 있지만 탕정지구를 중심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삼성 디스플레이가 탕정 디스플레이 생산 라인에 십삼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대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힌 영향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망을 살펴볼 때 가장 먼저 분석해 보는 것이 인구 변동에 대한 추이를 살펴보는 것인데, 아산시 인구는 이천사 년 이십만 명에서 이천십사 년에는 삼십만 명을 넘어섰고 지난 오 년 동안도 이만 명 이상이 증가하는 등 지속적으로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정자립도를 판단하는 지역 내 총생산도 아산시는 최근 사 년 동안 삼조 원이 올라서 글로벌 컨설팅사인 맥킨지가 뽑은 이천이십오 년 세계 칠 대 부자 도시에 아산이 오 위에 예견되고 있을 정도로 아산 지역의 부동산 시장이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에서 아산 탕정에 현재 가동되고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의 엘시디 팔 세대 분야에 십삼조 원을 투자해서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이 단지를 비롯해서 인근의 대기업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는 팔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산 탕정지구는 천안 아산역에서 케이티엑스를 이용해서 서울역까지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하며 탕정지구의 수도권 전철 일 호선 탕정역을 신설할 예정에 있어서 이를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도 가능하고 사십삼 번 국도를 이용하면 평택이나 세종 등 외부와의 연결도 좋습니다. 이러한 아산의 좋은 입지 요건에도 불구하고 아산은 그동안 부동산 시장이 침체했던 곳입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올해 들어 구월 말까지 아산의 아파트 값은 사 점 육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다 보니 분양 실적도 저조해서 지난 유월 분양한 아산 배방 육 차 한성 필하우스는 팔십칠 가구 모집에 이십구 가구만 청약을 해서 오십팔 가구가 미달되었고, 지난 구월에 분양한 모종 금호울림 아이포스트 아파트도 일 순위 청약에서 미달되었습니다. 국토부 미분양주택 현황에 따르면 아산시의 미분양 아파트 수는 지난 오월에 백구십팔 가구에서 칠월 이백칠십이 가구, 구월 사백칠십일 가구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침체기로 인해 아직 아산의 집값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천안의 서북구에 이어서 천안 역세권과 더불어 조금씩 오르기 시작하는 천안의 집값이 아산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하면서 투자자들이 아산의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산 지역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아파트를 순위별로 살펴보면 아산시 일 위 아파트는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에 이천십일 년 유월에 입주한 요진 와이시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요진 와이시티 아파트는 천사백칠십구 세대로 칠십팔 제곱미터의 소형 평형부터 이백십팔 제곱미터의 대형 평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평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사 평 기준에서 올해 상반기 삼억 원 후반대에 거래되던 것이 지금은 사억 원 초반대로 약간 상승을 하고 있으며 이미 시월, 십일월에 들어 거래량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신불당동이 개발되면서 상대적으로 이곳이 침체되면서 이 지역이 많이 위축되어 있었는데 요즘 상가 공실이 줄어들고 상권이 살아나면서 갑자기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의 천안 아산역과 서울 일 호선의 아산역이 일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으로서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등이 있고 앞으로 인근 탕정지구에 탕정역이 신설이 될 것으로 계획되고 있고 탕정지구에 초대형 상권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기대치가 있는 지역으로 판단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산시 이 위 아파트는 이천구 년에 입주한 탕정 삼성 트라펠리스 아파트입니다. 삼성 트라펠리스 아파트는 삼천구백오십삼 세대의 초대형 아파트 단지로서 구십육 제곱미터 평형에서부터 이백십구 제곱미터 평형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삼십사 평형 기준에서 이억 원 초중반대에서 크게 변동이 없으며 아직 거래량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대중교통은 좋은 편은 아니지만 자가용을 이용하면 십 분 거리 내에 대형마트 등 여러 상권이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 산업단지가 옆에 있어 자족기능이 있고 가까운 거리에 탕정초등학교와 탕정미래초등학교가 있고 탕정중학교가 있으며 충남 외국어고등학교와 삼성고등학교가 있어 학군도 좋습니다. 아산시 삼 위 아파트는 아산시 탕정면 매곡리에 이천십구 년 시월에 분양한 탕정지구 지웰시티 푸르지오 이 차입니다.
지웰 푸르지오 이 차 아파트는 육백팔십오 세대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입주 예정이며 구십일 제곱미터 평형부터 백삼십사 제곱미터 평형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으며 평균 청약 경쟁률은 팔십삼 점 오팔 대 일이고 백삼십사 평형 경우에는 칠십 세대 분양에 백삼십구 대 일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분양가는 구십일에서 구십이 제곱미터가 이억 칠천오백육십만 원에서 이억 칠천구백이십만 원이고 백십일 제곱미터에서 백십이 제곱미터가 삼억 사천사백이십만 원에서 삼억 오천팔백육십만 원이며 백이십팔 제곱미터는 사억 천팔백팔십만 원이며 백삼십사 제곱미터는 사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월부터 분양권 거래가 가능합니다. 교통망은 바로 앞에 서울 일 호선의 탕정역이 신설 예정에 있고 탕정지구의 상업지구가 바로 옆에 있어서 탕정 역세권 상권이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변이 거의 공동주택지로 어우러져 있어 탕정지구의 대단위 단지의 가장 핵심 지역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연화초등학교, 용현초등학교, 탕정초등학교, 탕정미래초등학교가 있으며 중학교는 탕정중학교, 설화중학교, 아산배방중학교가 있고 고등학교는 설화고등학교, 배방고등학교, 천안상용고등학교가 인근에 있습니다. 아산시는 이천이십 년 모두 백이십오 건의 국비사업 중 아직 결정되지 않은 오십이 건을 제외한 칠십삼 건에 대한 예산으로 정부 예산 일조 삼천이백구십억 원의 국비가 확정되면서 오십만 자족도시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번 예산을 통해서 에스오씨 사업, 하수도 정비 사업 등 아산시의 오십만 자족도시를 위한 인프라 구축 및 산업단지 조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삼성이 아산 탕정 삼성 디스플레이에 십삼조 원의 투자 계획을 밝히는 등 지역이 뜨겁게 달아오르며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한 자족도시의 기능과 천안으로 연결되는 서울과의 교통망을 갖춘 인프라가 투자자들의 관심을 유발시키는 동기가 되고 있으며, 실제로 자족 기능을 갖춘 신도시의 아파트는 그렇지 못한 신도시의 아파트에 비해서 부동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지역 부동산 관계자들은 삼성의 십삼조 원이라는 대규모 투자와 충남 디스플레이 기반을 활용해서 천안과 아산 지역을 연계해서 글로벌 소프트웨어 복합 디스플레이 클러스터로 육성한다는 계획까지 확정되어 있어 향후 발전 가능성에 대해 지역 부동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산 지역과 아산 탕정지구의 부동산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